아멘. 축복의 박수 하시겠습니다. 축복의 박수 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이 자리에 임재하시고 성령 하나님이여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 말씀, 이 말씀으로 예수의 흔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사람은 어떤 모양으로든 자기만의 흔적을 남겨놓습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발자취라는 것을 내 삶의 그 뒤안길에 새겨놓습니다. 그가 무슨 일을 했는가, 일생 동안 어떤 일에 종사하며 살았는가, 이것은 그의 입으로 말하지 않더라도 그의 흔적들을 보고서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은 진실하고 의롭게 살았는가, 그것도 그의 인격을 통해서 그의 성품을 통해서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그의 생각과 그의 말을 통해서 그 흔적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볼펜을 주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남다른 흔적을 그 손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 손마디가 예사롭지 않지 않습니까? 그 손마디에 굵은 살이 배겨 있습니다. 볼펜의 압력에 그 눌려서 손톱도 바르게 자라지 못합니다. 삶에 내 몸에 흔적이 남는단 말입니다. 농부는 그 손바닥에 굵은 살이 배겼을 것이고 축구선수는 말할, 말하지 않아도 그 발에 자신의 인생의 그 흔적들이 다 새겨져 있을 겁니다. 발레리나의 그 발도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가 무슨 일을 하는가, 그의 몸에 어떤 흔적을 남겨져 있는가를 보면 됩니다. 그 흔적들로 짐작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위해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그대로 내 삶의 흔적들로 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바울은 자기의 몸에 예수의 흔적이 남아있다고 고백합니다. 이후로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라고 고백했습니다. 성도는 이 세상을 살다가 마지막으로 남겨야 할 흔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보여드려야 할 흔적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의 흔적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 사람인가 무엇으로 구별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예수의 흔적을 찾으면 됩니다.
내 삶의 자리에 그 예수의 흔적을 보여드리면 됩니다. 성도들에게 이 예수의 흔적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예수의 흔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예수의 흔적은 그의 소유됨을 뜻합니다. 주님의 종이란 말입니다. 이 흔적은 우리가 만든 것이 아닙니다. 주께서 인쳐주심으로 받는 것입니다. 주께서 바울을 택하시고 부르셔서 그를 종으로 삼으시고 보내셨습니다. 예수의 흔적이요 바울이 그리스도의 종인 것에 대하여 부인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그 흔적을 보고 그 누구의 소유인가, 누구에게 속해 있는가 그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하게 예수의 흔적을 지닌 자, 주님의 소유임이 드러나는 겁니다. 예수의 흔적을 가진 자, 그는 주님의 소유임을 자랑스러워할 것입니다. 흔적을 자랑할 뿐만 아니라 내가 예수의 소유된 것에 대하여 최고의 기쁨으로 받아들일 것입니다. 예수의 흔적에서 이 흔적이란 헬라어 성경 원문의 스티그마입니다. 낙인, 흔적입니다. 스티그마는 로마 시대에 있어서 주인의 소유라는 것을 표시하기 위하여 몸에 찍은 낙인을 말합니다. 전쟁의 포로로 잡혀온 이들에 표시할 때도 이 낙인을 찍습니다. 자기 집에 그 짐승의 그 몸에도 낙인을 찍습니다. 그리하여 주인의 소유됨을 드러냅니다. 그리하여 이 스티그마는 사람들에게 사용하기에는 부적절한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 흔적을 자랑스럽고 영광스럽게 나 자신에게 있어서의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고 자신 있게 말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처럼 우리도 예수의 흔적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의 흔적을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이 전하는 그 스티그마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고난을 받으며 내 육체에 남겨주시고 내 삶의 자리에 새겨놓으신 예수의 흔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남겨진 그 상은 있지만 그것을 자랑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 매인 종으로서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자라는 고백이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가지는 예수의 흔적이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내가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는 것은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라는 것에 대한 고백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했습니다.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심을 믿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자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사 장의 말씀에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것을 또한 고백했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예수의 흔적을 가진 성도는 사나 죽으나 예수님만이 나의 구주 되심을 고백하는 자입니다. 예수의 흔적을 가진 성도의 그 삶의 자리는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의 흔적을 가진 성도는 그의 소속이 분명합니다. 예수님께 속한 자요, 그의 삶의 자리는 주님께 붙들려 살아가는 삶의 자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라. 우리의 몸에 예수의 흔적이 있다면 우리가 마땅히 고백해야 할 것이 이것입니다. 예수의 흔적을 가지지 않은 예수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라. 주의 것이라. 예수의 흔적을 가진 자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모든 성도는 오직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지며 주의 사람이 되어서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있어서의 소그룹 동호회가 세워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있어서 믿음의 스티그마 소그룹 동호회가 있습니다. 이 소그룹도 예수의 흔적을 고백하기 위하여 모인 공동체입니다. 예수 중심으로 모였고 오직 주님 위하여 한마음이 되고 교회와 성도들에게 은혜와 떡을 끼치는 믿음의 스티그마입니다. 이 스티그마가 흔적이란 말입니다. 누구의 흔적이요? 예수의 흔적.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의 흔적이 있다면 이러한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복음 때문에 남겨진 그 흔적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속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예수의 흔적을 가진 성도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자입니다. 예수의 흔적을 가진 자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내가 내 인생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입니다. 이것이 예수의 흔적을 가진 성도의 삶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바보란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안 들어보셨군요. 바보라는 말을. 바보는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바라볼수록 보고 싶은 사람입니까? 바보는 어리석은 일을 하는 사람에게나 쓰이는 말입니다. 바보라고 하면 그의 행함이, 그가 하는 일들이 뭐하다고요? 어리석다고요. 여러분, 이런 제목의 책을 보셨습니까? 그 청년 바보 의사. 이 책의 주인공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 책은 바보 의사로 살았던 안수현이라는 한 청년 의사를 소개합니다. 그의 별명이 바보 의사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에스엔에스 아이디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에 있어서 예수의 흔적, 그 흔적 스티그마입니다. 그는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의 흔적을 남겨놓았습니다. 의대를 졸업하고 군의관으로 복무하던 중에 유행성 출혈열에 감염되어서 서른세 살에 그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 청년 바보 의사란 책이 출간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누가요? 그 청년 바보 의사가 말입니다. 그의 장례식에 수천의 사람들이 모였고 그 청년 바보 의사가 삶으로 보여주었던 그 예수의 흔적을 그의 장례식에 모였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간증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간증이 모여서 그 청년 바보 의사라는 이 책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예수의 흔적이요. 스티그마로 살았던 청년의 그 의사예요. 자신의 것을 챙길 줄을 모르는 바보 의사였습니다. 외롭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가진 것을 다 나누어 주는 그런 바보 의사였습니다. 돈이 없어서 검사를 받지 못하는 할아버지의 그 검사비를 대신 내어 주었고, 치료하던 환자가 세상을 떠나면 장례식에 찾아가서 그 가족을 위로해 주었고, 중병으로 고통 중인 환자의 그 병실을 찾아가서 밤마다 그를 위하여 기도해 주었고, 실의에 빠진 환자들의 그 말동무가 되어 주었고, 죽음을 앞둔 환자들에게 있어서 천국 복음을 전하였던 그런 바보 의사였습니다. 그 청년 의사가 가장 좋아하던 사랑했던 말이 이 말이었습니다. 예수의 흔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닮는다 하지 않습니까? 그 말처럼 주님을 사랑함으로 그 삶의 자리에 드러내었던 예수의 흔적이요.
예수를 믿는 성도라면 스티그마, 예수의 흔적이 그 삶의 자리에서 드러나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예수의 그 흔적을 삶으로 드러내었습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진정 바울은 예수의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소유가 되어서 온전히 주님만을 쫓아 그 인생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의 말씀같이 바울은 삶의 주인이 드러났습니다. 그분께 충성을 다했습니다. 주님이 가라 하면 가고, 주님이 서라 하면 서고, 주님이 오라 하면 오고, 그 어디든지 주님이 명령하시는 대로 순종한 삶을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믿는 자가 그가 진정 예수의 흔적을 가졌는가? 그것을 알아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내가 예수의 흔적을 가졌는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가? 그렇지 않는가를 보면 됩니다. 이보다 더 정확한 방법은 없습니다. 예수의 흔적을 가진 자는 종이 그 주인의 명령에 복종하듯이 주님의 말씀에 전적 순종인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예수의 흔적을 그의 몸과 마음에 새겨져 있기에 주님의 말씀에 전적 순종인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자가 그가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있는가? 두 번째로 알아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가 그 자신을 위하고 자신의 기쁨을 위하여 사는가, 주님 영광 위하여 사는가를 보면 됩니다. 예수의 흔적은 내 기쁨이 아니요 주님의 기쁨을 위하여 산 흔적입니다. 주님 영광 드러나는 자리가 예수의 흔적의 자리인 것입니다. 성도는 예수의 이 흔적을 가져야 합니다. 십자가의 사랑과 능력을 체험한 성도라면 슬픔과 고난 중에 있는 이웃을 위하여 흘린 그 눈물에 그 흔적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의 흔적을 가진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그 주님을 따라서 희생하고 봉사하며 섬기기 위하여 그 손을 펼칠 것입니다. 그 손을 보십시오. 그 손에 예수의 흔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의 흔적은 희생의 흔적입니다. 바울에게는 이 흔적이 있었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희생하였던 그 흔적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입니까?
내가 정신없는 사람같이 말합니다마는 나는 더욱 그렇습니다. 나는 수고도 더 많이 하고 감옥살이도 더 많이 하고 매도 더 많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습니다. 유대 사람들에게서 마흔에서 하나를 뺀 매를 맞은 것이 다섯 번이요, 채찍으로 맞은 것이 세 번이요, 돌로 맞은 것이 한 번이요, 파선을 당한 것이 세 번이요, 밤낮 꼬박 하루를 망망한 바다를 떠다녔습니다. 자주 여행하는 동안에는 강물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 사람의 위험과 도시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자매의 위험을 당하였습니다. 수고와 고역에 시달리고 여러 번 밤을 지새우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추위에 떨고 헐벗었습니다. 예수의 흔적을 가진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목숨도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면 어떠한 핍박도 달게 받았습니다. 기꺼이 그리스도의 남은 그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며 그리스도의 흔적으로 받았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위한 희생이라면 그 무엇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몸에 희생하여 예수의 흔적으로 모든 것을 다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어떤 희생을 각오하고 살아가십니까? 손해를 보지 않으려고 희생을 하지 않으려 하면서 어떻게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친히 담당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지신 그 십자가는 아니더라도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 작은 희생의 자리에서 예수의 흔적을 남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의 흔적을 가진 성도는 희생을 각오해야 합니다. 내가 손해를 보지 않고 어떻게 주의 뜻을 이루어 가겠습니까? 주님을 위해서 시간과 물질의 손해를 좀 보셔야 합니다. 예수의 흔적을 가진 성도의 삶의 자리는 주를 위하여 손해 보셔야 합니다. 그 시간, 그 물질에 손해 좀 보셔야 합니다. 예수님의 흔적을 가진 성도는 언제든지 주님이 찾으시고 부르시면 희생을 각오하고 그 희생의 자리로 나갈 수 있어야 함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모든 성도가요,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희생을 감당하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직분을 받고 교회와 주님을 섬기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주님께서 나에게 이 직분을 주셔서 주님과 교회를 섬기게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존경과 섬김을 받는 자리가 아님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 희생의 자리가 점점 넓어지는 겁니다. 예수의 흔적의 그 자리가 점점 넓어져 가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의 흔적을 내 몸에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내 머리에 쌓는 지식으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내가 지식으로 하는 것과 행하지 않고 말로 하는 것으로 주님께 칭찬받을 수 없습니다. 주님을 위해, 교회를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여러분이 희생한 흔적이 있다면 우리 주님께서 그 흔적을 따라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 놀라운 상급으로 다 갚아주실 겁니다. 희생 없이는 영광도 없어요. 희생 없이는 상급도 없습니다. 예수의 흔적을 가진 성도는 희생의 자리가 있어야 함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의 그 무릎에도 예수의 흔적이어야 합니다. 사순절 기간을 보내는 성도들이 가져야 할 예수의 흔적도 이것입니다. 그 무릎에 흔적을 남겨야 합니다. 주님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성경 말씀에 그 무릎에 흔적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쓰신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사실을요, 그 무릎에 흔적을 가진 자들을 하나님께서 들어 쓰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으로 예수의 흔적은 성도들에게 있어서의 은혜의 자리입니다. 우리는 주의 은혜로 존재하고 은혜를 힘입어 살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고 예수 십자가의 그 은혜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고 주께로 의롭다 칭함을 받습니다. 그 은혜로요, 사도로 부르심을 받고 그 은혜에 감격하여 복음을 전하는 그 사명을 그 일생 다, 그 생명 다하여 감당하지 않습니까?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의 내가 되었습니다. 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사도들 가운데 어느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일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 것은 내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 살아왔지 않습니까? 내가 살아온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이지 않습니까? 그 은혜의 자리가 예수의 흔적이란 말입니다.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축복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의 자리가 예수의 흔적의 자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지난날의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지난날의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역사를 담은 책이 삼십 년사, 오십 년사로 발간되었습니다. 교회의 역사책에 담은 모든 내용이 다 예수의 흔적들입니다. 상동교회 삼십 년사 편찬위원장이셨던 박은백 장로님께서 간행사에 이렇게 적어 놓으셨습니다. 돌이켜보면 대구시 상동의 허허벌판에 영남고등학교 가건물인 판자로 세워진 보잘것없는 건물에 십 명 미만의 교인으로 출발한 것이 삼십 년이 지난 지금은 교육관 백오십 평과 새 성전 오백사십여 평의 벽돌집에 이백 명이 넘는 재직수를 확보한 괄목할 만한 성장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데는 그동안의 우여곡절의 어려움이 없지 않았으나 분명 하나님의 놀랍고 크신 은혜와 축복이 따랐음은 물론 믿음의 초대 성도들이 하나님의 교회에 대한 희생, 봉사, 그리고 피땀 어린 눈물의 기도에 힘입은 바 또한 적지 않았습니다. 역사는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고 미래를 창조하는 것입니다. 세월의 흐름을 입증하는 증인입니다. 장로님은 우리 교회가 담고 있는 그 예수의 흔적들을 담으셨습니다. 상동교회 오십 년사 편찬위원장이셨던 이수영 장로님께서 오십 년사 그 발간사에 이렇게 적어 놓으셨습니다. 돌이켜보면 지난 오십 년의 세월은 수많은 역사적인 변혁과 우여곡절의 난관이 수없이 많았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우리 교회가 지금과 같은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루었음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생각합니다. 교회사가 독특한 것은 일반사와 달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져 왔는가에 대한 시대사적 고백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대구 상동교회 오십 년사는 우리 교회 전체의 역사적 고백의 산물입니다. 그렇습니다. 교회에, 교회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교회는 그 시대의 역사가 예수의 흔적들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성도의 그 손을 통하여, 그 발을 통하여, 그 무릎을 통하여, 그 눈물로 쓰신 예수의 흔적들이 모인 곳이 교회의 역사의 자리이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과 순종의 자리에는 예수의 흔적이 하나둘 늘어만 가야 합니다. 복음 때문에 당하는 아픔과 고통으로 남겨진 그 상처의 흔적들이 분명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다 지나고 보면 하나님의 은혜요, 그 은혜가 예수의 흔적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요, 마지막 남겨야 할 흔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세상에서의 그 삶을 다하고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주님 앞에 보여드려야 할 그 흔적이 무엇입니까? 그 흔적을 가지고 계십니까? 누가 예수의 사람이며 그는 무엇을 하였는가? 그 삶의 주인과 믿음의 순종이 드러나는 예수의 흔적을 주님은 찾으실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흔적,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를 믿는 자의 삶에 예수의 흔적이 있는지 오늘 주의 말씀으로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주님의 소유가 되고 희생과 섬김과 은혜의 자리인 예수의 흔적들을 하나 둘 쌓고 오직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게 해 주시옵소서. 제 많은 저희를 구원하여 주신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과 그 능력을 힘입어 예수의 흔적을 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성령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부르실 때까지 오직 주의 은혜로 살아가도록, 모든 것이 주의 은혜임을 증거하며 살도록 주여 우리에게 은혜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